오늘 삼 장에는 아하시야 왕의 뒤를 이어서 여호람이 왕이 됐죠. 이 둘 모두 아합의 아들들입니다. 즉 북왕국 이스라엘의 지금 왕위를 계승받아 자리를 이제 지키게 된 왕들의 이야기 가운데 여호람이 오늘 등장을 합니다. 이 여호람 왕은 반쪽 신앙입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이 절에 보면 부모와 같이 하지는 않았으나 바알을 부모와 같이 섬기지는 않았다 그 말이죠. 하지만 여로보암의 죄를 떠나지는 아니하였다. 온전하지 못했습니다. 색깔로 말하면 회색 정도 될 것 같아요. 흰색도 아니고 검정색도 아닌, 이도 저도 아닌 반쪽 신앙, 이게 바로 여호람이었습니다. 이 여호람처럼 오늘날 우리에게도 온전하지 못한 반쪽 신앙이 혹은 나 자신이 아닐까 여러분 되돌아보시면 좋겠고요. 하나님은 그런 반쪽짜리 신앙들을 어떻게 다루시는가, 오늘 그것을 초점을 가지고 말씀을 여러분들이 따라오시면 조금 더 이해하시기가 쉬울 것 같습니다. 어, 이 여로보암의 죄를 떠나지 않았다는 것은, 여로보암의 죄라고 하는 건 아시다시피 베델과 단의 금송아지를 만든 것이죠. 그리고 백성들로 하여금 예배하게 했던 그 죄입니다. 왜 그렇게 했습니까? 정치적인 거죠. 남유다 쪽에 백성들의 마음을 빼앗기지 않게, 않게 하기 위해서 예루살렘이 성전이 있었기 때문에 그쪽으로 예배하러 갔다가 마음조차 빼앗길까 봐 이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우상을 만들었던 것입니다. 이게 여로보암의 죄죠. 그 동기는 무엇입니까? 정치적인 이익이죠. 이익. 이 나라는 내 나라다. 내가 지킨다. 빼앗을 수 없다. 빼앗길 수 없다는 것이죠. 여러분, 이익이라고 하는 것은 누구나가 다 추구합니다. 그러나 그 참된 이익을 받고 누릴 수 있는 길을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제시를 하죠. 유익을 위한 진검승부처라고 하면 여호와께 연합 또는 의지, 이렇게 표현을 해보겠습니다. 이 단어를 좀 주의해서 보시죠. 삼 절로 가보세요. 삼 절. 그러나 그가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이 이스라엘에게 범하게 한 그 죄를 따라 행하고 뭐하지 아니하였다? 떠나지 아니하였다. 요 떠난다는 요 말을 좀 주의 깊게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로보암의 죄를 떠나지 않은 반면 여호와를 떠나지 않았던 대표적인 사람을 꼽으라면 히스기야죠. 열왕기하 십팔 장 오 절로 칠 절 말씀을 확인을 하겠습니다. 오 절, 히스기야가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뭐 했습니까?
중요합니다. 의지 또는 연합. 의지하였는데 그의 전후 유다 여러 왕 중에 전무후무합니다. 유다 왕 중에 다윗은 이스라엘 전체에 대표할 만한 대표성을 가진 왕이고, 유다에서 본받을 만한 왕 그러면 히스기야였죠. 예, 그러한 자가 없었으니 육 절 곧 그가 여호와께 뭐해서, 자, 다 나오죠. 예, 의지, 연합, 예, 연합하여 그에게서 떠나지 아니하고. 누구에게 떠나지 않습니까? 여호와에게서 떠나지 않고, 여호람은 아합의 죄에서 떠나지를 않습니다. 정반대 국면이죠. 떠나지 아니하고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계명을 지켰더라. 칠 절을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와 함께 하심에 그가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였더라. 저가 앗수르 왕을 배반하고 섬기지 아니하였고.
그가 블레셋 사람을 쳐서 가사와 그 사방에 이르고 망대에서부터 견고한 성까지 이르렀다. 자, 이 결과는 무엇에서 말미암은 것입니까? 여호와를 의지, 그리고 연합된 결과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여기서부터 잃어버릴 수 없는 유익이 누려지는 것입니다. 여호와께 연합, 그리고 의지의 문제죠. 자, 이 상태를 요시야 왕을 묘사할 때 <clears throat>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열왕기하 이십이 장 이 절에 제가 읽어드리죠. 요시야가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여 그의 조상의 모든 길로 행하고 좌우로 치우치지 아니하였더라. 이 연합, 의지, 이것을 다르게 표현했는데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았다. 이 치우치지 않았다는 말이 떠나지 않았다, 연합을 지켰다. 누구와? 대상이 누굽니까? 여호와죠. 요시야가 또 그런 왕이었습니다. 요시야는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았던, 여호와와 연합했던, 그리고 강력하게 하나님만을 의지했던 왕이 바로 요시야 왕이었습니다. 실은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는 분은 우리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대상은 누굽니까? 여러분을 향하여. 사무엘상 육 장 십이 절 말씀을 보시죠. 같이 읽습니다. 시작. 암소가 벧세메스 길로 바로 행하여 대로로 가며 갈 때에 울고 좌우로 치우치지 아니하였고. 이 암소는 수레를 끌고 가는데 그 수레에 무엇이 담겨 있었습니까? 아벡 전투에서 블레셋에게 패배하고 언약궤를 빼앗겨 강탈당하고 말죠. 근데 언약궤가 블레셋 진영에 가는 곳마다 재앙을 내려요. 그래서 블레셋 방백들이 우리에게 이것을 두어서는 안 되겠다 하고 암소 두 마리를 가져다가 수레를 끌게 합니다. 거기에 언약궤가 담겨 있어요. 어디로 갑니까? 벧세메스는 유다의 제사장들이 모여 살던 곳이에요.
하나님의 마음이 지금 어디를 향하고 있나요? 자기 백성을 향하여. 언약궤는 하나님의 임재를 의미하는 거 아닙니까? 갈 때 우리 하나님의 마음은 자기 백성을 향하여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고 직진하시는 하나님이시란 말이에요. 우리가 하나님을 향하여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기 전에 하나님은 여러분을 향한 마음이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고 올곧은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을 사랑하신단 말이에요. 그 하나님은 여러분에게도 우리의 믿음의 태도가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는, 바꿔 말하면 여호와만을 의지하는, 그리고 더 나아가 여호와께 바짝 밀착된 상태를 하나님 우리에게 기다리고 계신다는 말씀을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호람은 그렇지 못했다. 반쪽이었다. 지금 이것을 고발하는 것이죠. 자, 그래서 이 여로보암의 죄를 떠나지 않았던 여호람에게 일대 커다란 사건이 발생을 합니다. 그것이 사 절과 오 절입니다. 본문 사 절. 모압왕 메사는, 자, 모압왕 메사가 등장을 하죠. 양을 치는 자라 새끼 양 십만 마리의 털과 숫 양 십만 마리의 털을 이스라엘 왕에게 바쳤더니 조공을 드리는 봉신 관계였어요. 이 나라는 이스라엘에게 조공을 바쳤던 모압이었는데 어떻게 하나? 자, <clears throat> 오 절 봅니다. 아합이 죽은 후에 모압 왕이 이스라엘 왕은 무엇합니까? 배반하죠. 자, 이스라엘 왕 여호람 입장에서는 아, 괘씸할 뿐만 아니고 이걸 다시 회복시켜야 되겠다는 강렬한, 강력한 의지가 발동이 됐어요. 그래서 온 나라의 백성의 수를 헤아리고 군대를 소집할 뿐만 아니라 남쪽 유다 여호사밧에게 손을 내밉니다. 나와 함께하자. 오늘 읽었던 말씀 뭐라 합니까? 나는 너와 같으니 함께하겠다. 왜? 이 둘은 정략 결혼을 맺은 관계이기 때문에 그랬어요. 그리고 거기에, 거기에 한 나라가 더 보태져서 에돔이 포함이 되죠. 우리 구 절 말씀으로 쭉 넘어가 볼게요. 구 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실까요? 시작. 이스라엘 왕과 유다 왕과 에돔 왕이 가더니 길을 둘러간 지 칠 일에 군사와 따라가는 가축을 먹일 물이 없는지라.
이스라엘 왕과 유다 왕과 에돔 왕이 가더니
자, 이 세 개 나라가 연합을 하고 이제 모압 한 개의 나라와 대결을 벌이게 됐어요. 그래서 다시 봉신의 관계를 회복시키겠다고 나선 발걸음인데 어떻게 됩니까?
매우 곤란함을 당해요. 당연히 이길 줄 알고 출정한 전쟁인데 이유는 무엇이었습니까? 둘러가게 돼요. 그리고 물이 없는 것을 경험합니다. 사람도 마실 물이 없고 따랐던 말도 먹일 물이 없었습니다. 칠 일 동안이나 그래요. 여러분, 일주일 동안 사람 물 마시지 못하면 어떻게 될까요? 아직 죽지는 않으나 그런 굉장한 고통을 경험하게 되죠. 그런 상황이 되었을 때 이건 누가 하시는 일일까요? 이 전쟁을 시작하시니 여호와시고, 둘러간다는 이 말은 여리고성 돌 때 빙빙 돈다는 말이고, 신명기 이 장 말씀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를 둘러 둘러 다닐 때 그 표현이에요. 지금 광야와 똑같은 상황을 만난 것입니다. 광야를 헤매이며 물이 없어 목이 가랬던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모압과의 전쟁을 이길 줄 알고 나섰는데 커다란 복병이 있었습니다. 그게 바로 둘러다니게 된 것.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신 거예요. 그리고 목이 마르게 되었던 것이죠. 하나님 무엇 때문에 그렇게 하십니까? 무력하게 만들어 버리셨습니다. 이유는 한 가지죠. 돌이키게 하기 위해서예요. 누구를요? 이스라엘 백성 말입니다. 돌이키도록, 돌아오도록. 이때 결정적인 역할을 누가 하나요? 우리 십사 절로 또 가볼게요. 십사 절. 처음에 말씀드렸던 여호와께 연합, 의지, 요거, 요 단어들을 머릿속에 두시고 말씀을 쭉 따라와 보세요. 십사 절을 보시면 결정적인 역할을 여호사밧이 합니다. 엘리사가 이르되 내가 섬기는 만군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만일 유다의 왕 누가 아니면 여호사밧의 얼굴을 봄이 아니면 그 앞에서 당신을 향하지도 아니하고 보지도 아니하였으리이다. 예, 여기 여호사밧이 있었기 때문에 이 어려운 난국을 타개할 수 있는 자가, 우리에게 길을 가르쳐줄 선지자가 누구, 누가 있느냐라고 여호람이 물어볼 때에 지금 여호사밧이 있었기 때문에 엘리사가 이들을 상대해줘요. 한 사람 때문입니다. 여러분, 아브라함 때문에 롯이 구원을 받지 않습니까? 롯은 이방인에 속해요. 아브라함 한 사람 때문에 이방인이 구원의 반열에 들게 될 미래의 일을 이 창세기 이야기 속에서부터 우리에게 가르쳐주고요. 우리 대한민국의 교회로 말미암아 세계와 민족이 주께로 돌아오도록 여러분 한 사람이 중요하고, 우리 제천성도교회 때문에 제천이 복을 받게 될 것입니다. 한 교회가 중요합니다.
여러분 한 분으로 인해서 주 예수를 믿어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여러분 가정이 복을 받습니다. 여러분 직장이 여러분 때문에 복을 받는 이 시대 여호사밧들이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호사밧이 있었기 때문에 이들의 막힌 길이 열려져요. 자, 그러면 여호사밧이 제시한 위기 극복의 단초는 무엇이었는가? 이것을 보시죠. 우리 십이 절로 이렇게 올라가서 여호사밧이 십이 절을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여호사밧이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있도다 하는지라.
여호사밧이 이르되 무엇이 있습니까?
말씀.
여호사밧은요, 엘리사가 어떤 인물인지를 알았어요. 엘리사에게 여호와의 말씀이 있다. 하나님의 선지자다. 그리고 이, 이 어둠의 상황을 타개할 수 있는 한 가지 방책은 여호와의 말씀에 있다. 이것을 여호사밧이 아는 사람이었어요. 여러분, 여호와의 말씀은 우리의 삶의 모든 길은 신명기 공부할 때 배웠습니다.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으로 우리가 산다 그랬어요. 말씀으로 산다. 여호사밧이 그걸 알았던 거예요. 그 말씀의 골자는 뭐라고 배웠습니까? 나는 너를 사랑하노라, 이것입니다. 여러분이 여호와께 대한 사랑을 고백하기에 앞서 하나님의 말씀은 나는 너희를 사랑하노라 인데, 이것을 창세기 십칠 장 팔 절에 이렇게 표현하죠. 뭐라 했느냐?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아브라함에게 하셨던 약속이에요. 내 후손들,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이 말씀은 하나님의 의지 그리고 선언이에요. 그것을 내가 이루고야 말겠다. 어떤 의지입니까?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는 말씀 속에는 그들은 내 백성이 되리라, 이 약속이 들어있는 거예요. 반쪽짜리 신앙, 하나님의 약속이 그들을 온전한 신앙을 만들 것입니다. 그들은 내 백성이 되리라는 말씀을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 선포하신 것입니다. 자, 이 내용이 성경의 내용이에요. 이 선포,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그리고 이것을 이루어가는 과정을 성경은 해설하는 것뿐입니다. 계시록 말씀에 이 내용으로 마무리를 짓고 있어요. 이십일 장 삼 절 여러 차례 읽었지만 다시 한번 보시죠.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들으니 보좌에서 큰 음성이 나서 이르되 보라, 하나님의 장막이 사람들과 함께 있음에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시리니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함께 계시리니 그들은 백성이 되고로. 여러분, 계시록은 말씀을 마무리 짓고 있는 거예요. 무엇으로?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아브라함에게 선포하셨던 그 말씀이에요. 그들은 내 백성이 된 것으로. 여러분, 성경은 마무리를 짓고 있는 것입니다. 이 성경의 내용이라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하나님의 의지, 이 뜻은 이루어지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반쪽짜리 신앙도 하나님은 고쳐놓을 거예요. 그래서 이 여호, 여호, 여호사밧이 말한 그 말씀이란 엘리사에게 여호와의 말씀이 있다. 그 말씀이란 구원의 말씀입니다. 십육 절로 가보세요. 십육 절. 그가 이르되 무엇이요? 여호와의 말씀이 이 골짜기의 개천을 많이 파라 하셨나이다. 십칠 절 시작. 여호와께서 이르시기를 너희가 바람도 보지 못하고 비도 보지 못하되 이 골짜기에 무엇이 가득하여?
여호와께서 이르시기를 너희가 바람도 보지 못하고
물이 가득하여. 비도 바람도 없습니다. 기적이죠. 물이 가득하며 너희와 너희 가축과 짐승이 마시리라 하셨나이다. 여호와의 말씀 따라가면 기적이 있고, 믿습니까? 구원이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사랑이며 구원의 메시지를 우리에게 언제나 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무엇으로 살아갈 것인가 이런 거예요. 자, 그런데 어디서 언제, 우리 십칠 절로 가봅니다. 구원이 어디서 언제, 십칠 절 넘어서 우리 이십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을까요? 이십 절 아침이 시작. 아침이 되어 소제 드릴 때에 물이 에돔 쪽에서부터 흘러와 그 땅에 가득하였더라.
아침이 되어 소제 드릴 때에 물이 에돔 쪽에서부터 흘러와 땅에 가득.
언제요? 아침이 되어서요. 소제를 드릴 때에, 이때는 소제는 새벽에 드리죠. 항상 새벽에 구원이 경험됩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이 새벽에 구원을 베풀기 위해서 언제 일하십니까? 밤에 일하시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바다 마른 땅을 건널 때가 새벽이었고요. 하나님은 밤이 새도록 동풍을 불게 하셔서 홍해바다를 말리우신 일을 밤에 하셨습니다. 여러분 인생의 밤에 하나님은 일하고 계십니다. 할렐루야. 그리고 새벽에 구원의 여명을 맞이하게 하실 것입니다. 좋은 일을 보게 하실 것입니다. 믿고 따라가세요. 그런데 이 물이 어디에서부터요? 소제 드릴 때의 물이 에돔 쪽에서부터 흘러옵니다. 이 에돔은 에서의 별칭이에요. 왜 에돔이 붉다는 뜻 아닙니까? 에서는요, 태어날 때부터 전신이 붉었어요. 그게 별명이고, 아, 또 나아가서 장자권보다 붉은 음식, 팥죽을 더 선호했던 인물이 에서였습니다. 그래서 그 에서의 별명이 에돔이에요.
그런데 물이 어디서부터 옵니까? 에돔 지역에서부터 물이 흘러옵니다. 여러분, 에돔은요, 버려진 사람입니다. 하나님은 야곱은 사랑하였고 에서는 미워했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어요. 버려진 광야와 같은 버려진 족속, 어떻게 보면 그곳에서 물이 솟습니다. 무엇 할 때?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할 때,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갈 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미 경험했습니다. 광야에 물이 솟고 반석에 샘이 솟았어요. 여호와의 말씀이라면 버려진 것 같은 에돔 지역에서도 물이 솟습니다. 기적이 일어나는 거예요. 우린 무엇으로 살아갑니까? 무엇으로 말미암아 진정한 유익을 얻게 됩니까? 여호와를 의지하고 여호와께 연합되는 것입니다. 그것은 즉 여호와의 말씀 따라가는 거예요. 말씀을 순종하는 거예요. 그리고 한편 대적에겐 심판의 물이 되죠. 이십이 절 보고 넘어갑시다. 이십이 절. 아침에 모압 사람이 일찍 일어나서 해가 물에 비침으로 맞은편 물이 붉어 피와 같음을 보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그 물이 구원의 물입니다. 목을 가를 가란 목을 축일 수 있고 짐승에게 먹일 수 있는 물. 그러나 이 모압 군대가 그 물에 태양빛이 비치자 붉게 됐어요. 이게 다 언어 유희입니다. 붉음, 붉게 되었어요. 그러자 저들 중에 자중지란이 일어난 것으로 오판을 하고 여러분 잘못 전쟁에 덤벼들게 되고 그리고 커다란 패배를 맞이하게 돼요. 물은요, 하나님의 백성에게는 구원이고 그리고 대적들에겐 심판이 됩니다. 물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홍해를 건너갈 때 구원을 위해 작용을 했고 대적을 위하여서는 심판으로 작용을 했습니다. 물은 노아 시대 때에 여호와를 알지 못한 자들에게 심판으로 작용을 했고 노아와 일가족에겐 구원하도록 방주를 떠오르게 하도록 작용했습니다. 여기 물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 자기 백성을 위해 구원을 베푸시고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이 아닌 대적들을 심판하시는 구원의 하나님이시며 심판의 여호와이신 것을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있죠. 자, 그런데 오늘 여기서 오늘 말씀의 이제 중심 줄거리를 여러분 생각하고 결론으로 들어가면 될 것 같습니다. 여호람은요, 무엇을 위해서 유익을 위해서였어요. 유익을 위하여 자기의 스탠스를 어정쩡하게 취합니다. 반쪽이에요. 이도 저도 아닌 자리예요. 아합의 길을 따르지는 않았지만 여로보암의 길을 떠나지 않습니다. 유익을 위해 그랬어요. 우상의 일부는 정리하였으나 결정적인 순종은 배척을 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을 무엇할 때요? 따를 때, 들을 때 위기를 면하게 되죠. 그리고 전쟁 승리의 실마리를 거머쥐게 돼요. 여러분, 진정한 유익은 무엇할 때 우리에게 옵니까? 여호와께 연합될 때, 그를 의지할 때, 그의 말씀을 청종할 때 진정한 유익이 우리에게 옵니다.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게 됩니다. 여러분, 이것이 유익의 첩경이에요. 여호와께 붙어 있는 거예요. 자, 결론을 봅시다. 이십칠 절 석연치 않게 오늘 본문이 결론을 맺게 돼요. 이십칠 절을 다 같이 읽어봅니다. 예, 시작.
이에 자기 왕위를 이어 왕이 될 맏아들을 데려와 성 위에서 번제를 드린지라.
성 위에서 번제를 드린지라 이스라엘에게 크게 경노함이 임하매 그들이 떠나 각기 고국으로 돌아갔더라.
이스라엘에게 크게 경노함이.
자, 여기 이제 모압 왕이 전쟁에 돌파구를 찾지 못하자 이런저런 저런 수단을 다 써보아도 통하지가 않아요. 예, 그러자 이런 극단적인 일을 합니다. 맏아들을 데려와 성 위에서 번제로 드려버리죠. 그때 이런 표현이 나왔어요. 이스라엘에게 크게 경노함이 임하매 그들이 떠났다. 각기 고국으로 흩어졌다. 이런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크게 경노함이 임했다는 이 말은 통분함이라는 말이에요. 이것은 신적인 통분함을 표현할 때 쓰는 표현입니다. 어떤 신일까요? 에그론일까요? 여러분, 모압의 그모스일까요? 아니면 여호와의 통분일까요? 거기에 대해서는 본문이 말을 하지를 않아요. 그러나 저는 믿기를 역사의 주관자는 여호와 하나님이시라고 저는 믿습니다. 여러분 모두 믿습니까? 그래서 이 이야기의 핵심은요, 지금 이스라엘 백성 그리고 연합군이 이, 이 모압 땅을 정복하지 못하고 이 통분함 앞에 퇴각을 해요. 이게 뭘 말씀하려고 하는 거냐면, 이 이야기의 오늘 읽은 본문의 핵심은 정복이 아니고 가르침에 있습니다. 누가 누구를 가르칩니까? 여호와가 자기 백성을 가르치고자 하는 거예요.
포로로 끌려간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열왕기서의 독자입니다. 여러분, 그들의 마음속에 있는 질문, 아우성은 무엇입니까? 왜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는 이 백성이 정복자가 되지 못하고 피지배민이 된 것입니까? 여러분, 이거예요. 무엇 때문입니까? 하나님은 칠십 년 동안 바벨론 치하에서 자기 백성을 가르치시겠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관심은 언제나 정복에 있어요. 결과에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선하여 우리를 가르치시겠다는 것이 하나님의 변함없는 입장입니다. 히브리서는 이것을 징계라고 표현을 합니다. 여러분, 왜 느닷없이 메사가 이스라엘 향하여 반기를 들었습니까? 그리고 왜 전쟁이 발발을 하게 됩니까? 이길 줄 알고 덤벼들었던 전쟁인데 왜 배회를 하게 되고 목마름을 경험하게 됩니까? 하나님은 이들을 가르치시려고 하는 것입니다. 무엇을요? 진정한 유익은 여호와 하나님께 붙어 있는 것이고 의지하는 것이며 그의 말씀을 청종할 때에 히스기야가 여호와를 의지하고 그에게 붙어 있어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였듯이 그때 너희의 형통함과 유익이 보장된다는 것을 가르치시기 위해서 가르치기 위해서 열왕기서 저자는 오늘 열왕기하 삼 장을 기록을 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여호와는 우리에게 거룩한 전쟁을 가르치십니다. 일으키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삶에 오늘도 거룩한 전쟁을 하나님은 일으키실 수 있습니다. 대적들을 일으키실 수 있습니다. 문제들을 만드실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것을 통해 가르치실 것입니다. 반쪽짜리 신앙을 온전한 신앙으로 만드시는 주님을 찬양하고 다시 시작된 한 주도 여호와께 붙어 승리하는 여러분 모두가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